꼬냥툰 구독.
으, 으, 이마가, 이마가 너무 아파. 이게, 이게 다 이 뿔 때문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콘이라고 합니다. 제 이마에는 뿔이 나 있는데 태어날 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었어요. 아빠,
어, 니코나 왜?
나 이마가 아파.
응? 상처 하나 없는데?
어릴 적 갑자기 제 이마가 불타는 듯 뜨거웠죠. 아빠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거라 하셨죠. 그런데 이, 이게 뭐야! 놀랍게도 제 이마에서는 뿔이 자라기 시작했는데요. 으아!
세, 세, 세상에 이런 일이!
나 죽는 거 아니야? 으아!
어? 이게 뭔 일이래요?
우리 니코니 이마에 그, 갑자기 뿔이.
저 순간 포착! 세상에 저딴 일이 나가도 되겠슈!
에?
웅성웅성, 웅성웅성.
자, 자, 어서들 구경하세요. 지금 아니면 보기 힘듭니다. 여기 보십시오. 제 딸 이마에 난 뿔을. 아주 신비롭지 않습니까?
아! 아빠는 저를 여기저기 끌고 다니며 구경거리로 만들었는데요.
정말 신기하구만! 현대판 유니콘이네!
자, 자, 구경값을 이쪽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절 이용해서 사람들에게서 돈을 받아냈죠. 그러던 어느 날, 아야야, 바닥이 왜 이렇게 미끄러워? 어? 뿌, 뿔이! 전 화장실에서 넘어졌고 뿔이 부러졌는데요.
야, 그걸 부러뜨리면 어떡해? 그거 없으면 우리 거지 되는 거 몰라?
죄, 죄송해요.
하여튼 조심성 없어가지고는 이제 어쩔 거야. 아휴.
이렇게 아빠는 저에 대한 걱정은 안 하시고 또 돈 걱정만 하셨죠. 그런데 그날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헉, 뭐, 뭐지? 뿔이 원래대로 돌아왔잖아! 며칠이 지나자 뿔은 원상태로 복구되었죠. 그런데...
<laughs> 뿔이 다시 자라났다고?
네...
잘됐다. 이걸로 돈을 더 끌어모을 수 있겠어.
아빠, 근데 저 머리가 너무 아파요.
뭐?
갑자기 너무 어지럽고... 어, 어, 어.
니, 니코나!
저는 그렇게 쓰러졌고 병원으로 실려갔는데요.
세상에, 왜 이제 오셨어요?
왜, 왜, 왜요?
이건 뿔이 아니라 피각이라고 하는 피부질환이에요. 부러지거나 꺾이면 위험한 종양일지도 모른다고요.
놀랍게도 제 이마의 뿔은 심각한 질병이었다는데요. 아빠, 저 치료 안 받아요?
당장 죽는 병도 아니라잖아.
네?
뭐해? 치료비 벌러 나가야지.
하지만 아빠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자, 자, 돈 내세요, 돈.
저 뿔 달린 여자애 아픈 거 같지 않아?
그러게. 너무 아파. 어지러워. 난 이대로 죽는 걸까? 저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죠. 그때였습니다.
당신을 아동 착취 혐의로 체포합니다.
뭐, 뭐야? 난 잘못한 거 없다고. 이거 놔!
조용히 따라와!
대체 어떤 놈이 신고한 거야?
니코나 괜찮은겨?
아, 아저씨.
미안해요. 아저씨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바람에 도구 아빠 신고했은게 걱정 마라.
다행히 저를 안타깝게 여긴 이웃 아저씨가 경찰에 알려주셨고 저는 끔찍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수술을 받고 뿔도 제거했어요. 현재는 두통도 없고 아주 건강한 상태랍니다. 여러분도 몸 어딘가에 딱딱한 무언가가 자라고 있다면 꼭 병원에 가보시길 바래요. 그냥 내버려뒀다가는 큰일 날지도 모르니까요.
어이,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당장 문 열어!
으, 으.
이번 주 안에 당장 입금 안 하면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아!
안녕하세요. 전 초등학생인 이천희입니다. 저에겐 오빠와 두 명의 여동생이 있는데요.
아, 내가 먼저 씻는다고!
왜 맨날 언니가 먼저 씻는데? 나도 따뜻한 물 나올 때 씻을 거야.
야, 조용히 좀 하라고! 하, 내일 시험인데 진짜.
저희 집은 항상 시끌벅적했어요. 그럴 때면
너네 둘은 허구한 날 싸움질이냐? 여보, 쟤네 둘 다른 집에 보내버려요.
잘못했어요.
아빠와 엄마는 동생들을 하대했는데요.
와, 소시지다.
나도다.
이건 오빠랑 언니 거야. 너네는 거기 김치 먹어.
우리도 소시지 먹고 싶은.
어디서 반찬 투정이야? 주는 대로 먹어.
부모님은 동생들을 차별했어요. 얘들아, 이거 먹어.
우와, 초콜릿이다.
언니 고마워. 히히, 대신 너희들 싸우지 않고 지내기다. 전 동생들이 가여워 몰래 챙겨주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보, 다녀와. 어. 여, 여보!
갑자기 아빠가 쓰러져 급하게 병원을 갔는데요.
음, 위암이네요. 벌써 전이가 된 상태라 지속적으로 수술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수, 수술이요? 그, 그럼 병원비가...
많이 부담은 되실 것 같은데 치료를 하지 않으시면 위험하세요.
아빠는 병원비 때문에 수술하는 걸 엄두를 못 내셨죠.
여보, 제가 여기저기 연락은 했는데 다들 힘들다고 그러네요. 음, 어쩔 수 없네. 은행 신용도 낮아서 그 방법밖에는. 여보.
결국 부모님은 사채업자에게 돈을 빌리고 말았죠.
얘들아, 밥 먹자.
잉, 오늘도 라면이야?
엄마, 우리 삼겹살 먹으면 안...
삼겹살이고 나발이고 아빠는 다 죽어가는데 먹을 생각만 해? 너네 오늘 라면도 먹지 마!
동생들은 엄마의 히스테리에 벌벌 떨며 굶어야 했는데요.
여보, 돈 빨리 갚아야 하는데 어쩌죠? 내가 어떻게든 알아볼 테니까. 셋째랑 넷째만 없었다면 이렇게 힘들진 않았을 텐데 왜 낳아서.
어, 엄마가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야? 전 엄마의 말에 충격을 받았고 동생들을 버릴까 무서웠는데요. 어, 무슨 소리지? 전 시끄럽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나가봤어요. 그런데
어이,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당장 문 열어!
으, 으.
이번 주 안에 당장 입금 안 하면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아!
사채업자는 겁을 주고 집을 떠났고 저와 동생들은 너무 무서웠는데요.
이, 이대로는 안 되겠어. 이러다 병원비고 뭐고 다 길거리 신세 되는 거 아니야? 바, 방법을 찾아야. 셋째랑 넷째만 없었다면 이렇게 힘들진 않았을 텐데 왜 낳아서. 그래, 애들을 팔아버리는 거야.
결국 아빠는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하고 말았죠. 하지만 이, 이게 뭐야? <laughs> 왜 이런 파일이? 전 컴퓨터로 수업을 하다 즐겨찾기에 표시된 글을 우연히 보게 됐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죠.
경찰입니다. 아동학대로 체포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제가 신고했어요.
뭐, 뭐라고?
제 소중한 동생들 건드리지 마세요. 돈이 아무리 중요하다 해도 사람 목숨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언니.
결국 아빠는 경찰에 끌려갔고 엄마 역시 방관죄로 소환됐죠. 그 후 저희는 할머니 댁에 가게 됐어요. 현재 아빠는 치료를 받으며 경찰에게 감시를 받고 있는데요. 저희 남매들은 할머니가 미안하다며 돌봐주시고 있고요. 앞으로 아이를 낳은 부모들이 좀 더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딸 하나를 둔 김근육이라고 합니다. 쑥스럽지만 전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게 취미라 근육이 장난 아닌데요.
헤헤, 아빠 빨 최고.
우리 딸 신나?
응, 신나.
저는 사랑하는 딸 아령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는 아빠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우리 딸 왓, 아, 아령아?
피곤해서 방에 들어가서 쉴게요.
어느 날부터 딸아이 몸에 상처가 하나씩 늘어나더라고요. 아이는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해줬는데
<laughs>
하루는 아령이가 멍투성이가 되고 울면서 집에 왔죠. 저는 결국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는데요. 아령아.
아, 아빠.
아빠, 더 이상은 못 참아. 오늘에야말로 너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꼭 들어야겠어.
실은.
그렇게 딸아이는 울면서 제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는데요.
아, 심심하다.
오늘 괴롭힐 왕따 새끼 없냐?
저기 괴롭힐 놈 있다.
누, 누구세요?
우리가 누구든 뭔 상관인데.
너 내일부터 꼬박꼬박 돈 갖고 와라.
안 들고 오는 날에는 쳐 맞을 줄 알아? 알고 보니 딸은 일진들에게 찍히게 됐고 매일 구타와 괴롭힘을 당했다는 겁니다. 그, 그럼 도대체 왜 말하지 않았어? 왜?
아빠가, 아빠가 걱정하는 게 싫어서 그랬어. 내가 혼자 해결하려고 했어.
바보야, 아빠가 왜 그동안 운동 열심히 했는 줄 알아? 우리 가족, 아니 우리 딸 지키려고 그랬던 거야.
아빠. <laughs>
우리 아령이 더 이상 눈물 안 흘리게 해줄게. 저는 서럽게 우는 딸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야, 김아령, 왜 이렇게 늦게 옴?
아직 덜 맞아서 그런가 보네. 아야!
오늘 너 제삿날이다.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향 피워달라 해.
야, 니들! 내 딸한테서 떨어져!
어, 뭐야, 저 근육돼지는.
뭐야, 저 근육돼지는.
다음날 저는 제 딸아이를 미행했고 일진들한테 맞는 순간 나타났는데요.
야, 야, 쫄지 마, 쫄지 마. 어차피 저 아저씨 우리 못 때려.
마, 맞아. 우린 촉법소년이라 괜찮지만 어른들은 우리 때리면 안 되거든?
맞아, 니네랑 싸우면 내가 불리하지. 근데 어쩌냐? 나 니네 안 때리고 경찰서에 신고할 거거든.
하, 신고해봐.
우리 촉법소년이라 감옥 안 가거든?
그래, 감옥은 안 가지. 하지만 대신 너넨 소년원 간다지?
뭐?
아까 니네가 우리 딸 때리는 거 폰으로 다 찍어뒀거든? 소년원 가서 고생 제대로 해봐라. 이렇게 저는 일진들을 곧바로 신고했고 당연하게도 일진들은 소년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희 딸은 왕따에서 벗어나 친구도 많이 사귀고 행복하게 지내게 됐죠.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저희 딸처럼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다면 꼭 주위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셨으면 해요. 여러분 생각보다 어른들이 도울 수 있는 일이 꽤 많거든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아빠, 이러지 마세요, 제발요. 아! 안 돼! 아빠, 이거 열어주세요! 아빠! 안녕하세요. 저는 열두 살 김장금이라고 합니다. 이건 저희 가족에게 일어난 사건인데요.
엄마, 저희 왔어요. 아이고, 우리 장금이랑 혜자 왔어.
어서 와라.
오늘도 일 나가봐야 할 것 같아서 애들 좀 맡길게요.
저희는 어릴 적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외할머니 댁에서 자랐어요. 엄마는 저희를 위해서 돈 버느라 바쁘셨죠.
언니, 엄마 오늘도 늦게 오는 거야?
아마 그럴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도 좋지만 난 엄마랑 같이 있고 싶어.
나도 그래. 저희는 엄마의 부재로 외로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잠금아, 혜재야, 인사해. 너희 아빠 될 뿐이야.
얘들아 안녕. 너희를 내 친딸처럼 사랑해줄게. 우리 잘 지내보자.
엄마가 만나던 아저씨와 재혼을 하게 되셨고 아저씨는 저희의 새 아빠가 되었는데요.
잠금아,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샴푸가 다 떨어져서 필요할까봐.
필요 없어요. 나가세요.
미, 미안하다.
새아빠는 저희한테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셨어요. 심지어는
잠금아, 어디 가는 거니?
아, 친구들 좀 만나려고요.
뭐? 어디서?
같이 영화 보려고요.
안 돼, 안 돼. 영화관이 얼마나 위험한데. 집에 있어.
네? 애들 기다리는데.
나가면 혼날 줄 알아.
이렇게 저희의 모든 행동을 간섭하셨어요. 그래서 엄마, 새아빠 너무 불편해요. 그냥 우리 셋이서 살면 안 돼요?
새아빠 덕분에 엄마가 일 안 나가도 되잖아. 아니면 너네 또 하루 종일 할머니 댁에 있어야 해.
그건...
아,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엄마, 괜찮아요?
응, 좀 쉬면 나을 거야.
저희는 엄마에게 의논했지만 나아지는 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응? 엄마 방에서 무슨 소리지? 야! 어, 엄마! 아, 아빠? 하루는 엄마 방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새아빠가 나오더니 아! 아빠, 이거 열어주세요! 아빠! 아빠는 이렇게 밤마다 저희를 가둬두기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매일 두려움에 떨어야 했어요. 그리고
너희 오늘도 방에서 나오지 마라.
네? 아빠, 이러지 마세요. 엄마는 어딨어요?
나중에 다 설명해주마.
결국 견디다 못한 저희는 할머니, 할아버지께 연락해서 도움을 요청했죠. 그리고
자, 장모님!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내 손녀들한테!
진정하세요.
진정하게 생겼어! 결혼 허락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제가 다 설명하겠습니다.
결국 아빠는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는데요.
여보, 나 요즘 머리가 너무 아프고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애들 키우느냐고 너무 무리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젠 걱정 좀 놔요. 내가 우리 애들 정말 친자식처럼 잘 돌볼 테니까.
여보.
여보, 괜찮아? 요즘 왜 이래?
여야 돼.
여보?
우리 애들 죽여야 돼.
어?
걔네가 내 행복에 방해가 된다고 죽이라고 자꾸 소리가 들려요, 여보.
알고 보니 엄마가 자꾸 환청을 듣고 이상 행동을 하기 시작했고 아빠는 저희를 보호하기 위해 계속 가둬뒀다고 하는 겁니다.
그, 그런...
당장 애미를 병원에 데려갔어야지.
차마 그럴 수 없었어요. 여지껏 아이들만 바라보고 살아온 여잔데 이제 막 행복해지려고 하는데 정신병이라뇨.
아빠.
얘들아, 너희 엄마는 걱정 마렴. 병원에도 데려가고 내가 평생 잘 돌볼게. 좋은 아빠가 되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렇게 아빠는 엄마를 보살피며 꾸준히 치료를 받게 했고 저희는 할머니 댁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제 소원은 단 하나예요. 하루빨리 엄마의 병이 나아서 내 가족이 함께 행복하게 사는 거요. 저는 그런 날이 어서 오기를 매일 기도합니다.
야! 나와! 나오라고!
어이, 아가씨! 면상 좀 보고 얘기합시다! 에?
어, 깡패! 안녕하세요. 전 체대를 다니고 있는 김나란입니다. 저에겐 전직 격투기 선수인 아빠가 있는데요.
<laughs>
김나른 아직 운동한 지 십 분밖에 안 됐는데 핸드폰 그만해!
아, 오 분만 쉬고요.
그렇게 게을러서는 절대 뭐라도 될 수 없다!
맞아, 나른아, 아빠 말씀 들어.
아, 아빠는 항상 저에게 잔소리 폭탄이었어요. 전 너무나 듣기 싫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자, 이번 달 안에 따놓도록.
아, 면허 따면 아빠 체육관 애들 픽업시킬 거면서.
운동이라도 제대로 하면 아빠가 이러겠냐?
그럼 아빠가 하시면 되지 왜 나한테 그래요?
안 하면 용돈이고 뭐고 다 끊을 줄 알아.
알았어요, 할게요. 전 억지로 면허 공부를 했는데요. 그러는 중에도
공부는 공부고 운동은 운동이다. 얼른 운동복 갈아입고 나와.
아빠는 항상 간섭을 하셨어요. 전 그런 잔소리에 못 당연했죠. 그렇게 전 떠밀려 면허 시험을 보게 되었어요.
김나른 씨 축하합니다. 합격이네요.
가, 감사합니다. 이제 아빠 말대로 했으니까 좀 놀아볼까나. 전 뭐하고 놀지 생각하며 신이 났죠. 그런데
오늘부터 나한테 운전교육 한 시간 동안 받도록.
네? 시험 합격했잖아요.
아직 초보잔데 며칠 동안은 연습을 꾸준히 해야 돼.
맞아. 체육관 애들 픽업하다가 사고라도 나면 어쩌니?
아, 이젠 엄마까지 합세하니 전 또 억지로 해야만 했어요. 아, 나 우리 아빠 나한테 왜 이렇게 간섭이 심하냐. 아.
야, 난 아빠가 나한테 관심 일도 없음.
우리 아빠는 나 헬스 등록해달라고 해도 집 앞 한강에서 뛰래.
나른이 너는 맨날 체육관에서 아빠가 운동도 시켜주고 부럽다.
No no, 그럼 너네가 우리 아빠 딸 해. 전 친구들의 말에 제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더욱 침울했죠. 그리고 한창 강의를 듣고 있었는데요.
이따 수업 끝나고 운전교육하게 학교 정문 앞으로 나와라.
아, 나 수업 끝나고 친구들이랑 엽떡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개 싫다. 전 엽떡을 포기하고 정문으로 나갔죠.
김나른 운전대 잡도록.
나른아, 엄마도 타고 있으니 안전운전.
아니, 엄마까지 오면 어떡해. 아.
사람을 많이 태워봐야 더 긴장해서 하는 법이야.
맞아요, 맞아.
전 둘이 짝짝콩하는 모습에 오히려 더 긴장이 되었어요. 그렇게 전 거북이처럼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니, 엑셀 밟아! 저기 빨간불! 앞차랑 간격! 저 차 가고 가라고! 아직 초보자! 천천히 가야지!
아빠가 계속 호통을 치시는 거였어요. 전 화를 참으며 운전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그때 아, 뒷차가 빵빵거리네. 초보자인데 지나쳐가지. 아, 아빠 뒷차 계속 난리치는데요.
괜찮아. 지금 규정 속도는 지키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
뒷차는 클랙슨을 올리다 속도를 올려 저를 지나쳐갔어요. 휴, 전 그렇게 불안한 마음이 놓였는데요. 어? 뭐, 뭐야? 아까 그 차 갑자기 멈추는데요?
브레이크!
전 아빠의 말에 급히 차를 세웠어요. 그런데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나와! 나오라고!
어이, 아가씨! 면상 좀 보고 얘기합시다. 에?
어, 어, 까, 깡패? 앞차에 있던 험악한 남자들이 저를 위협하는 거예요. 전 너무 쫄아 있는데 갑자기 아빠가 문을 열고 나가는 거였어요.
무슨 일이시죠?
뭐, 마동석이야 뭐야?
다, 당신 옆에 있던 여자 나오라고 해! 제 딸은 잘못한 게 없는데 나오라 마라 하시지 말고 그냥 가시죠.
딸이었어? 예쁜 딸 두셨네. 어이, 아가씨!
깡패들이 아빠를 무시하고 제 쪽으로 오려는 때였어요. 그런데 그때
내가 말로 할 때 조용히 가시라고! 어?
내 딸 건들지 마! 이 삐리리 같은 삐리리야!
아빠와 엄마는 순식간에 깡패들을 제압했죠. 그리고
저, 저, 죄송합니다!
깡패들은 사과하고 그 자리에서 도망갔는데요.
나른아, 괜찮아?
아, 아빠 얼굴에 피나요.
아빠는 신경 안 써도 돼. 많이 놀랐지?
하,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엄마, 아빠 고마워요. 위험한 상황에서도 저를 지킨 부모님이 그 순간만큼은 너무나 멋져 보였어요. 그 이후
김나른! 얼른 운동복 입고 나오라니까!
여보, 오늘 나른이 좀 쉬게 해줘요.
우리 딸 또 깡패 같은 놈들 만나면 어떡해? 오늘은 호신술만 짧게 알려줄 테니까 잠깐 나와라.
여전히 잔소리 심한 츤데레 아빠지만 절 위해 그런 걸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죠. 그리고 나태했던 절 잡아주려는 아빠에게 고마웠습니다. 현재는 아빠와 약속한 대로 운전 연습도 열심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저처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제 이야기는 끝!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생 민지안입니다. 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매일 집에 있는데요.
민지안! 야!
네? 네?
너 임마! 아빠가 몇 번 불렀어? 어? 리모컨 갖고 오라고 했잖아!
못 들었어요. 그리고 리모컨 정도는 아빠가 갖고 가도 되잖아요.
뭐? 이 자식이 좀 컸다고 말대꾸해?
아빠는 평소에 분노 조절 장애가 심한 분이셨어요. 특히 엄마한테 주로 그러셨는데요.
반찬이 이게 뭐야? 살림 똑바로 안 하지?
요즘 지훈이가 아파서 장을 못 봤어요. 미안해요.
에이, 내가 이래서 집구석에 들어오기 싫은 거야. 애들이고 여편네고 하는 꼬라지들이 엉망이야.
아빠는 집에서 왕처럼 구셨죠. 저랑 동생은 묵묵히 참고 견디는 엄마가 너무 안타까웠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옆집에 새로 이사 왔나 보네? 저희 옆집에 여자분이 한 명 이사 오셨어요. 회사 다니시는 분이라 그런지 자주 마주칠 일은 없었는데요. 하루는 제가 운동하러 근처 운동장에 갔거든요. 헛둘, 헛둘. 맨날 집에만 있었더니 몸이 찌뿌둥하네. 저는 열심히 조깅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운동장에 아빠 차가 서 있더라고요. 어? 이 시간에 아빠가 여길 왜? 어? 놀랍게도 아빠 차 안에는 옆집 여자가 아빠랑 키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랐는데 어떻게든 이 상황을 증거로 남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랑 엄마한테 어떻게? 전 울면서 폰으로 영상을 촬영했죠. 그리고 아빠한테 들킬까봐 얼른 집으로 도망갔는데요.
나왔어.
다녀오셨어요?
아니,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아, 금방 치울...
여편네가 집구석에서 하는 게 없어. 으휴,
아빠는 자연스럽게 집에 들어와서는 평소처럼 또 엄마한테 짜증을 내더라고요. 저는 진짜 아빠가 양심이 있는 건가 했어요. 그래서 엄마, 저 할 말이 있어요. 응, 이것 좀 보세요. 실은 아빠가! 저는 엄마에게 영상을 보여주면서 모든 사실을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이게 뭐야? 이거 정말 너희 아빠 맞니?
엄마는 충격을 금치 못하셨죠. 그리고
뭐야, 당신 미쳤어? 이 사람이 당장 안 나가? 어?
엄마는 바로 아빠를 찾아가 싸다구를 날리셨어요. 어찌나 세게 때리셨는지 아빠 고개가 확 꺾이더라고요. 그리고 아빠 멱살을 쥐고 옆집을 찾아갔는데
오, 오빠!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 사람 제 남편이에요.
네? 저한테는 결혼 안 했다고 그냥 여동생 식구랑 같이 산다고 했는데?
그, 알고 보니 아빠는 옆집 여자분한테도 총각이라고 거짓말을 한 거였습니다.
아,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지. 다들 뭘 그리 심각하게.
아빠는 또 평소처럼 자기 생각만 했는데요. 그러자 엄마와 옆집 여자가 동시에 아빠한테 싸다구를 날리더라고요.
가!
저랑 동생은 완전 통쾌했는데요.
지, 지연아, 아빠 좀 살.
왜요? 삼촌, 저 말고 진짜 딸한테 가서 그러세요. 저는 마지막으로 아빠한테 시원하게 결정타를 날려줬죠. 그 후 아빠는
물, 밥,
네? 네?
이렇게 엄마와 저희에게 꼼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도 그동안의 서름을 복수하셔서 시원해하시더라고요. 저처럼 이런 상황을 겪으신 분이 있나요? 있다면 마음속으로 꾹꾹 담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